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일의 우선순위가 별관 폐쇄 후 대책 마련이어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붕괴 위험의 석축 밑에는 주민들의 이동 통로가 있고 학교에는 400여 명의 학생, 교사, 직원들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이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결단과 집행이 필요함을 다시 한번 촉구하며 오늘의 기자회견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월요일 아침 <clears throat> 급식실을 찾아가니 8시 30분 급식실은 평소와 다름없이 일을 하고 있었지만 조리사들과 영양사는 불안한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다고 도와달라고 말했습니다. 내 목숨은 하나인데 교장 선생님은 우리는 어떻게 해요? 라고 물으니 미안하다고만 했다고 합니다. 일을 하는 내내 불안하고 하루가 어떻게 지나는지 모르겠다고 아침에 출근이 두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